내일 오전에 이론 있어?
이론 있고 실습도 가야 돼.
형, 형, 건너야 돼, 건너야 돼.
형, 돌아.
역시 우철이 답습니다.
정우철, 해봐 어떻게 생각해? 말이 없어 얘. 또 맨날 터진 거야?
얼마 나왔다고?
어?
얼마 나왔다고 이거?
뭐가 얼마 나왔다고? 대박.
와우, 오랜만에 보는 저의 카메라군요. 아, 물론 저 이.
메디아 간식 준다고 또 둘이 과잠 맞추고 있는 거야.
당연하지. 오늘 메디아 과잠 입고 오는 거 아니었어?
무슨 소리야?
요, 정리를 해오셨군요.
에?
정리를 해왔네?
너?
시간이 있어?
마지막 강의를 안 들었어.
마지막 강의 아, 어떻게 들을, 들을 수 있겠구나. 내가 늦게 듣는 편이라서. 내가 일 점 사 배속으로 듣거든.
나도 그 정도로 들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그 혈관도 다 못 듣다 왔는데.
이용?
들었어. 난
늦게 일어난 거 아니야?
세 개.
어? 아니야, 아니야. 내가. 안녕.
Hi.
민재형이 세 시 전에 올까?
그니까 민재형 세 시 전에 올까?
오셔야지.
종욱이는?
어, 종욱 어딨어?
그러게.
준호는?
어? 준호 어딨지?
그러게.
재영이는?
재영이 오고 있대. 아.
일단 세 시까지.
뭐 하는 거야?
그냥 찍고 있어.
아, 지금 찍고 있는 거야?
편집을 왜 찍는 거야?
편집을 못하니까 찍는 거지.
여, 박종욱이다, 박종욱. 할 꼴찌야.
그것도 아니지. 근데 왜 종욱 오빠가 꼴찌야?
그냥 해본 소리였어. 왜 상수?
어, 상수다.
그냥 지나가면 돼, 메디아야. 어. 그냥 지나가면 돼, 메디아야.
부산, 부산
우리 안 올라가 봐도 돼? 몇 시야?
가야 돼, 저기.
오십육 분.
어떡해?
오십팔 분에 올라가자.
그러면 이제 해부하다가 나와서 한 명씩 한 명씩 찍는 거지. 다 나오긴 좀 그렇고 대표로 대표로 한 명씩 나와서 딱 들고 사진 찍는 거지.
독사실이야.
우리 대표는 지용이지.
지용이지.
지용 지용 하면 되겠다. 지용.
어, 괜찮네.
아, 너무 많이 안 들었는데.
하나도 안 들었어? 하나도?
대박.
몇 시에 일어났는데?
그거 배속으로 들어도 다
어? 안녕하세요. 카메라 들으면 말이 없어지냐? 뭐라고? <laughs> 다시 해봐, 다시 해봐.
봤어? 김현우 봤어? 이지용 마카롱 들고 나한테 아 이랬어.
아 더러워. 아 더러워. 아니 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가 돼. 아 더러워. 너 더러운 거지 뭐.
마카롱 리뷰해봐.
조수의 맛.
응?
너무 맛있다. 저희 자랑스러운 조선소 선배님들.
조금 더 심층적인 리뷰를 해봐?
응.
일단 필링은 엄청 요즘 유행하는 쫀득한 필링의 맛은 아니야. 대신 엄청 부드러운 필링의 맛이라서 크림처럼, 크림하고 아이스크림의 중간 정도의 느낌?
뭐야, 청소 끝났어?
응.
왜 이렇게 일찍 끝났어?
일찍 시작했으니까.
메디아 선배님들 감사합니다. 야, 이거 찍어놔야 돼. 나 돈 나가는 거 너무 아깝단 말이야.
지금 찍어놓고 편집을 지금 하는 거 아니야.
집 가자. 집에 가고 싶어.
다들 찍어라.
하달 찍어라.
손 담는 새끼 너밖에 없어.
<laughs> 너밖에 없잖아. 집 가자, 집. 아, 피곤해. 정우철도 인터뷰 땄으니까.
뭐라 했?
얼마, 얼마 나왔다고? 얼마 나왔다고?
아, 요즘 유튜브가 너무 재밌어. 요즘 그냥 공부 아니면 멍 때리고만 있어도 재밌어.
데뷔의 편집점이라고 있거든? 유튜브.
근데 이런 거 다 편집돼.
어. 약간 우철이처럼 딱딱딱 들어와야지. 해방 며칠 차야 지금?
해봐? 그거 세고 있어? <laughs> 사 주 차인가 우리 지금?
지금? 실습 삼 주 차?
삼 주나 됐어?
삼 주나 됐어 벌써.
그래야지. 우리 시험을 쳤는데 저번 주에.
응.
휴학도 이제 휴학도 못한다고.
아, 휴학 못해 이제?
휴학 그 형이 휴학했을 때가 마지막 휴학 가능일.
아, 쉣.
가능일. 왜 이렇게 추잡스럽게 먹는 거죠?
오늘따라 진혁이가 좀 추하네요.
하나 삼천 정도 하려나?
어, 비싼 게 한 삼천삼백 원?
프랑스보다 비싸.
그것도 맛있었는데. 어.
아, 다 찍고 있는 거야 설마?
어.
아 진짜 근데 이 해부학을 두 번 할 수도 있다는 게 진짜.
<laughs> 매장에 가면 아니야, 매장에 가면 안 되지. <laughs> 매장에 가면 안 되지. 가면 안 되지.
버텨보게.
일 차 시험 막 알려준 애들 있다는데?
네?
일 차 시험 점수를?
그거는 상담 가는 애들.
그 교수님이랑 상담해야 되는데 왜 김현수 교수님인가?
응. 조졌네.
두 번 남았어.
아,
한숨만 푹 나옵니다.
네, 열심히 해봐야죠. 맞아, 열심히 하면 안 되지.
어, 잘해야 돼, 잘해야 돼. 오늘 공부해야지. 다 내일 브레인이야.
나는 내일 브레인 할 거야.
<laughs> 왜?
칼잡이도 하고 브레인도 하고.
연탄꾼은?
연탄꾼은 오늘 하루만이었어.
어.
원래 항상 브레인 플러스 칼잡이였어.
마무리 한마디만 해봐.
싫어. 다 싫어.
하지만 그 누구도 다다음 시험에서 그를 목격할 순 없었다.
어서와. 임수빈 유튜브는 처음이지?
어허.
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을 안 하셨다고요?
이거 참 야래 야래.